이프리트는 이제 우리 동료야. 일단은 날 도와주기로 했어. 검에 깃들어 있다고 해서 도구 취급하지 말아줘.
정령을? 도구 취급하지 말라고? 이 녀석들은 원래 그런 용도로 만들어진 것들이라면.
란!
어.
하다가 네 자매였던 거지. 비비, 이렇게 해서라도 네 마음이 나아질 수 있다면 내가 대신 사죄하겠다. 너에게 용서를 요구하진 않겠다.
어떻게 그딴 짓을 저질러 놓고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? 너는 우로스라고! 이러면 안 되는 거라고!
네가 슈로에게 저지른 일을 생각하라고. 슈로는 그런 일을 당하고도 이렇게 기회를 줬는.
란, 앉아있어!
어.
미안하다. 정말로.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돌이킬 수가 없는 건가? 그렇다면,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날 그 단검으로 찔러라.
우로스.
란, 가만히 있어.
음.